1274년 일본의 고요한 아침을 깨뜨린 것은 몽골 제국의 단호한 요구였습니다. 고려를 통해 도착한 사절들은 일본의 무조건적인 항복을 요구하며 위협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가마쿠라 막부의 회의실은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장군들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결국 그들은 굴복 대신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일본의 운명은 바다 너머에서 다가오는 거대한 폭풍과 맞서야 했습니다. 1274년 가을, 몽골 고려 연합군이 규슈의 하카타만에 상륙했습니다. 화약 무기로 무장한 적들은 일본 사무라이들이 경험하지 못한 전쟁 방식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개인의 영광을 중시하던 사무라이들은 집단 전술 앞에 고전했고 피로 물든 모래사장은 일본의 패배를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늘은 예상치 못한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폭풍우가 몰려오며 전장을 뒤덮기 시작한 것입니다. 첫 번째 침공의 충격에서 깨어난 일본은 놀라운 결단력을 보였습니다. 하카타만의 해안선을 따라 거대한 돌방벽인 진구방벽의 건설이 시작되었습니다. 농민에서 병사까지 모든 계층이 하나가 되어 밤낮 없이 작업에 매달렸습니다. 막부의 감독관들은 엄격하게 공사를 지휘했고 마치 일본의 운명이 이 돌벽에 달린 것처럼 모두가 필사적이었습니다. 이 방벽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두 번째 폭풍을 맞이할 일본의 결의의 상징이었습니다. 1281년 몽골은 더 큰 공포를 안고 돌아왔습니다. 4,000척이 넘는 거대한 함대가 일본을 향해 밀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진구 방벽 뒤에서 준비를 마친 일본 군사들은 조직적인 방어를 펼쳤습니다. 몽골의 수많은 전선들이 방벽 앞에서 좌절당하는 모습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늘은 일본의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먼 곳에서 태풍의 전조가 느껴지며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1281년 8월 역사는 기적을 기록했습니다. 거대한 태풍이 몽골 함대를 덮치며 하카타만은 거대한 선박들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일본인들은 해변에서 광적인 기쁨에 빠졌고 신사에서는 감사의 제사가 올려졌습니다. 이 신풍 카미카제는 일본을 구원한 신의 은총으로 여겨졌습니다. 두 번에 걸친 침공을 막아낸 일본은 더욱 단결했고 이 사건은 수백 년 동안 일본인의 정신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자연의 힘 앞에 인간의 위세도 무너질 수 있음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